어.
탕탕탕.
네, 탕탕.
먹는 거 장난치지 말래요.
누구세요?
솜사탕입니다.
먹는 거 갖고 장난치지 말라 그랬어요.
아니요, 쪽인데요.
먹는 거 갖고 장난치지 말라 그랬어요.
거점 3명 너무하지 않아요? 아, 정말 탕탕이한테 탕탕이했어. 아, 너무해.
아, 님들.
탕탕 맞아봐야 돼.
님들. 논리적인 사람이 총을 쏘면 뭔지 아셈?
내가 어떻게 알아?
모름?
잠깐만, 아, 어허, 그러면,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말라고요?
말하지 마세요.
타당타당.
<laughs>
정말 재밌다.
뭐야. 솜사탕 먹고 싶어.
와. 역시 탕탕이 주먹으로 탕탕 쳐버리네.
나이스.
노래 안 부를 거야? 그럼 나 간다.
아, 가지 마요.
안녕.
아, 가지마.
안녕.
왜 그래?
아, 나 낙지 먹다가 탕탕 제대로 안 쳐가지고 목에 딱 걸렸었어.
목소리
애기 아니네. 무슨 낙지 타령이야.
아, 누가 어떤 애가 낙지를 먹냐?
거기 3명은 좀 너무하지 않아요?
못 먹어?
너무했네요. 미안해요.
아니요, 안 미안해요.
낙지를 못 먹는 사람이 어디? 아니.
빵빵이 컷? 아이, 나도 컷?
네.
아, 탕탕이님, 와, 주먹 봐.
탕탕.
아, 혼자 남았어?
와, 탕탕이 칠 때
네.
아, 레이나.
나랑 컴백을 할 사람.
와, 안해. 나
안녕, 우리 갈게.
바이바이. 친구들 재밌게 놀아. 안녕.
안녕. 친구들 보이루.
세 명이 나가는 거야? 와.
와, 너무하네.
많이 나가네.
빠지네.
오호.
내가 너무 많이 죽여서 그래. 미안해, 얘들아.
그건 아닌 듯.
다 죽였다.
오, 드디어.
이. 온비 죽어줘. 죽여줘.
<laughs> 죽어줘.
아이슈.
아, 러브샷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목소리 펑스. 아, 잘못 본 거죠?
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거기 다 있어요, 눈송이님. 왼쪽에. 거기 안에 들어가면 다 있어요.
엄마 먹을 거 없어?
거기 저희도 왼쪽인가 봐요.
엄마 과자 말고 먹을 거 없어? 과자 말고 먹을 거 없어?
거기 아래 있다.
먹어. 잘 먹어.
아니야, 그냥 안 먹을게.
위엔 없어.
잘 먹어.
아래만 있어. 뒤를 조심해.
<laughs> 뒤 조심하라니까 2층에 계시네. 와.
와우, 깔끔 됐어.
거기 안녕.
거기 안녕.
그 탕탕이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요?
중학생?
네.
역시. 아니에요.
저 막곡 하나 부르고 가도 될까요?
나이스. 네,
네.
왜?
좋습니다.
남자 키라 아쉽다, 이 노래.
다른 방 찾아봐야겠다. 바이바이.
네, 잘 가.
잘 가.
전에 봐.
다음에 봐.
잊혀진단 건 사라져버리는 건 아예 처음조차 없던 것처럼 서로를 모르는 것. 그렇게 잔인한 시간의 칼은 내 안에 너를 베어버리라고 속삭이지만 하지만 난
나가시네.
보고 싶을 땐 언제든지 떠올릴 수 있도록. 다 나갔어. 시간 따위가 너의 눈을 뺏어가지 못하도록. I'm calling and falling. 너를 모를 그런 내가 되는 게 너무 싫어서 Myself. 내가 너로 인해 아프면 내가 몸할 것 같아서 내가 웃어버리면 되겠죠. 잊고 싶었죠. 아픔에 익숙해 여기까지 너무나 힘들어 전화기 하지만 나는 너 곁에 없지만 언제든지 떠올릴 수 있도록. 시간 따위가 너의 딱을 뺏어가지 못하도록. I am crying and falling. 너를 모를 그런 내가 되는 게 너무 싫어서 myself. 내가 너로 인해 아프면 내가 몸할 것 같아서. 맞아. I'm crying and falling.
너를 모를 그런 내가 되는 게 너무 싫어. 솔직히 내가 너로 인해 아프면 내가 될 것 같아서. 아, 맞아. 저는 갑니다.
어딜 가 노래 듣고 가세요.
네.
나 막국이었는데 사람이 다 나가가지고.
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야, 갈 거야.